광고학과? 관광학과? 아니죠. Listen. 광, 공, 학, 과. 광공학과라고 하면 생소할 수 있지만 빛광자를 사용한 보기보다 친숙한 학과야. 무지개같이 우리에게 친숙한 현상부터 나노공정이나 메타렌즈처럼 낯설지만 첨단 기술에서 중요하게 다뤄지는 기술들을 공부해. 아직도 모르겠다고? 자, 우리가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 휴대폰 카메라부터 에이알과 브이알에 사용되는 렌즈, 그리고 조명 설계와 레이저도 다루다 보니 쉿, 이건 비밀인데 항공우주 분야인 인공위성과 방위산업 무기기술과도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어. 최근엔 반도체 특성화학과로 선정되면서 관련 자격증 교육뿐만 아니라 실무자 교육, 장학금, 해외 연수, 반도체 공정교육 실습 등 광공학과 소속 지원 학생 대상으로 다양한 혜택을 지원하고 있다고 해. 어때? 이제 광공학과가 어떤 과인지 궁금증 해결? 더 알고 싶다면 광공학과와 함께해.